좀 전에 이제 시장에서 제가 이제 토하를 사왔는데, 자, 보세요. 어, 토하를 내가 이제 토하 파는 곳을 알아. 이제 토하철에 토하생, 토하를 파는 곳을 알아. 그러면 모든 재료를 다 준비해 놓고 시장에 가서 사오세요. 그래서 이제 찬물에 빨리 헹궈서 이제 잘게 다져서 준비된 재료를 넣고 만들어요. 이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이제 토하젓 담그기 레시피는 만들어서 빨리 먹는 토하젓이에요. 그러니까 소금에 절여서, 그러니까 소금만 넣어서 정말 이제 그 새, 바다새우젓 담그듯이 만드는 방법은, 그러니까 토하 무게의 삼십 퍼센트의 그 천일염을 넣어요. 그런데 이제 토하는 두 가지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오랜 기간 저장을 해서 먹는 토하젓이랑, 그러니까 짧은 기간 이 주 내에 먹을 수 있는 그런 토하젓. 그래서 이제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거는 이제 빨리 먹는 토하젓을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늘 방법은 아무 준비도 없어. 그런데 시장을 갔어요. 재래시장을 갔어. 근데 어? 토하가 살아 움직여. 살아 움직이는 토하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사왔어. 그러면 어때요? 시간이, 재료를 다른 재료 준비하기에 이제 찹쌀밥도 필요하고 막 이제 하는데 재료를 준비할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시간이 지체되겠죠. 근데 민물새우는 지금 살아있잖아요. 근데 얘네가 소비자가 구입을 해가지고 가정으로 돌아오는, 그러니까 돌아오는 그 시간하고 또 이제 재료 준비하는 시간하고 소요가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민물새우의 이제 골든 타임이 있어요. 얘네가 죽으면 신선도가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어떻게 돼요? 빨리 만드는 새우젓, 아니, 토하젓 그 방법으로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이제 오늘 시장을 갔는데, 어, 아무런 준비 없이 토하를 발견한 거예요. 그럴, 그럴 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토하젓 만들기 방법이에요. 토하는 민물새우여서 한번 씻어줘야 돼요. 어머나! 어우야. 아, 이 작은 생물체도. 어우, 이, 어우. 자, 보세요. 수돗물에 들어가니까 금방 죽잖아요. 그러니까 빠, 어머, 키워도 되겠는데요? 어, 얘들아, 너무 활발하게 움직인다. <laughs> 어쨌든 빨리 헹궈서, 어, 이 느낌. 어. 자, 우리 빨리 죽자. 이렇게. 그러니까 이 토하는 수염이 길어요. 정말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긴 거, 그러니까 수염, 수염이 너무 긴 거는 잘라주세요. 이렇게, 왜냐면 먹다가 다칠 수가 있어요. 수염에 찔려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과정에서 이제 물로 헹구고 이제 씻을 때 대충 아주 긴 거는 이제 좀 잘라주세요. 이제 많이 죽기도 했는데 제가 이제 살 때 보니까 눌려서 죽은 아이들도 있고, 그러니까 정말 살아서 움직이는 애들도 있고.
수염이 너무 긴 것들은 이렇게 떼어주세요. 목으로 넘길 때 이제 이런 가느다랗고 좀, 음, 가느다라면서 조금 약간 질기잖아요, 얘네. 근데 이거를 꼭꼭 씹어서 양념에 묻혀서 이제 먹으면 상관이 없는데 너무 맛있어서 급하게 또 드시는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그게 목을 이제 훑고 지나갈 수 있어요. 요, 요렇게 긴 거, 긴 수염 한 가닥 정도가 톡 튀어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냥 손으로 가볍게 떼어주세요. 눈에 보이는 것만 대충 하시고, 너무 힘들면, 이거 양이 많으면 다 할 수 없잖아요. 드실 때 꼭꼭 씹어 드세요. 그리고 뭐 이제 목으로 넘길 때 목에 뭐 가시가 걸려서 트라우마가 있어 그러신 분들은 알아서 조심해서 드세요. 그죠? 그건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손질을 해주고, 지금 물기를 뺐잖아요. 이제 물기를 뺐어요. 그러면 얘를 까나리 액젓 있잖아요. 요거를, 요거를 까나리 액젓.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거는 이제 만약에 액젓을 이용해서 젓갈을 담글 때는 같은 종류의 젓갈을 넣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새우 액젓 뭐 이런 건 없잖아요. 그죠? 시판되는 그런 게. 그래서 이제 제일 무난한 게 까나리 액젓이에요. 까나리 액젓을 이 지금 토하가 음, 사백 그램을 이제 한 근 샀는데 딱 사백 그램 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뭐 이렇게 하고 수염 띄고 뭐 비닐목에 빼면은 조금, 조금 거기서 조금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런데 그 정도의 오차는 어, 저기 무시하시고요. 그러니까 사백 그램이라고 치고 얘가 그러니까 까나리 액젓을 얼마 넣냐? 그러면 얘가 자작하게 막 충분하게 잠기게가 아니라 잘박하게 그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제가 어, 잘박하게 잠기는 정도의 양을 넣고 이제 그거를 이제 레시피로 적어 드릴게요. 그래서 얘를 하루 어, 너무 오랜 시간 말고, 어? 어, 그러니까 하루 기준 했을 때, 그러니까 너무 짜지 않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제 까나리 액젓에 담가놨다가 그 다음날, 그러니까 만약에 저녁에 했어? 그러면 이제 그 다음날 아침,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기준에서 이십사 시간을 꼬박 하지 않고 한 열두 시간 정도? 어, 드셔보세요. 그래서 내가, 아, 이 정도 간이면 맞을 것 같아. 그러면 그때 꺼내서 무쳐 드세요. 무쳐서 이제 먹는 거죠. 이 방법은, 어, 시장에 가는데 토하가 있네? 우연히 발견했을 때 빨리 만들어야 될 때, 그죠? 찹쌀밥하고 그럴 시간이 필요한데 그런 게 없어. 준비하려면 토하가 다 죽어버려요. 그러면 신선도가 떨어질 때 그렇게 이용을 하세요. 그리고 내가 토하젓이 나오는 것을 알아. 그러면 또 제가 이제 다른 레시피를 적어놓은 게 있어요. 이제 그때는 거기에 이제 레시피가 있는데 다져가지고 재료를 넣어요. 그래서 이제 무쳐서 먹는. 근데 토하젓은 이렇게 빨리 먹는 토하젓은 한 이, 삼 일 양념을 해서 이제 숙성을 한 다음에 김치 먹듯이 이제 한 삼 일째부터 이제 맛있게 먹, 무쳐서 바로 드셔도 돼요. 그런데 아, 조금 양념을 배일 동안 기간을 주고 드시면 아, 정말 맛있죠. 그쵸?
그래서 이제 용기에 넣었어요. 용기에 넣은 이제 토하를 갖다가 여기다가 이제 까나리 액젓을 넣어 볼게요. 백이십 그램, 그러니까 사백 그램 무게에 백이십 그램의 까나리 액젓 부었어요. 아, 그랬더니 음, 한 이십 그램 정도 더 넣어 볼게요. 아, 이십 그램을 따르려고 그랬는데 삼십 그램 따랐어요. 그냥 뭐 넣죠 뭐. 그래서 토하 백, 아, 사백 그램에 까나리 액젓 백오십 그램이 들어간 거예요. 백오십 그램을 넣어서 이제, 어, 지금이 열 시니까 밤에 만들어 볼게요. 까나리 액젓에 열 시간 담가 놓은 이제 토하를 이제 액젓은 분리해서 이제 토하만 건졌어요. 그리고 이제 분량에 양념을 넣어서 학독에다 한번 갈아 볼게요. 이 학독 갈리는 소리가 있어서 이 부분은 제가 음소거 할게요. 그리고 까나리 액젓 아까 전에 이제 토하젓 담가놨던 거 이제 분리를 했잖아요. 이 국물하고 이제 학독에 이제 묻어있는 그 토하젓하고 섞어가지고 쪽파김치를 담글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쪽파 이백 그램 넣어줄게요. 그래서 조금 절여줄 거예요. 한 이십 분 정도. 양이 얼마 안 되니까.